사쿠라. 자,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제시카의 연기 보고 가셔야죠. 제시카 연기 보고 가셔야죠. 알죠? 아, 이게 좀, 이게 갑니다. 이제 연기 갑니다. 제시카의 연기 가겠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자, 이건 약간 뒤에서 시작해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 상황을 여러분이 눈으로 못 보시니까 제가 이제 상황을 연출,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갑니다. 음. 갑니다.
동작 그만. 정백이냐?
뭐야?
Hey, stop! You playing the dirty scam.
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You took the cards from the bottom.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You think I'm a fool?
증거 있어?
Any proof?
증거? 증거 있지?
Yes, I do. I do have a proof.
너는 나한테 구땡을 졌을 것이요.
You must have given me, 여기 있죠? You has, must have given me nine pair. Huh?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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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짜리 아니야?
And you gave her the 장짜리.
자, 모두 잘 보죠.
I don't know 장짜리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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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짜리 아니야? 자, 모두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장짜리 아니야?
잘 보죠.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You're making up a story. 시나리오 쓰고 있네는 You're making up a story. 오늘 꼭 외우셔야 될 표현이에요.
<laughs>
예림이, 그 배 봐봐.
Hey! Take a look at the card. Take a look at the card. Look at the card가 아니에요. 그 카드를 봐라라고 했을 때는 take a look at the card 배우셨습니다. 그랬더니
혹시 장이야?
배 건들지 마!
Don't even think to touch it.
손목까지 날라가 본 게.
I'm gonna cut your wrist.
해머 갖고 와.
Hey yo, bring me a hammer. 나 지금 빙의했어. 미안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Do we really need to do this?
잠깐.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
So you wanna see the blood, huh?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Well, haven't you learned it?
좋아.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I will bet all of my money and my wrists that this is not maple.
쫄리면 돼지시던지.
애지났습니다. 쫄리면 돼지다라는 건, 어, 감독님, 쫄리면 돼지다가 영어로 뭔지 모르겠어요. 쫄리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감독님, 다시 갈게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I'm gonna bet all of my money and my wrist that this card is not the maple.
쫄리면 돼지시던지.
Go fuck yourself. 오, 이렇게 나쁜 말 쓰면 안 되는데. Go fuck yourself if you're scared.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씨발
Yo, motherfucker. I'm sorry. 자꾸 욕 나와서 자꾸 죄송, 욕해서 자꾸 죄송한데 연기니까 봐주세요. 야, 여, 여, 이건 약, 연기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이런 말을 쓰는 게 아니라요. 갑니다. 아이고, 제가 자꾸 욕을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천하의 쫄리면 돼지시던지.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You motherfucker, you are freaking kidding me.
씨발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Why are you talking too much? Why are you talking so much, huh?
후달리냐?
What? You scared?
후달려? <laughs> 오냐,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I also gotta bet all of my money and my wrist.
둘 다 묶어.
Tie them in.
준비됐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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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사쿠라네? 사쿠라야? 내가 봤어. 이 씨발놈 밑장 빼는 거 똑똑히 봤다니까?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뭐해, 니네 형님 손 안 찍고.
야, 이 씨발놈 손모가지 찍어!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수요일은 제시카와 영화나 드라마 한 장면과 같이 배워보는 생활영어, 저질영어, 여러 가지 영어 스타일을 배울 수 있어요. 손모가지 찍어불어! <laughs> 오늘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그러셨어요? 재밌게 배우셨나요? 시카 하이령김! 별이형 별풍선 백 개 감사하고.